네, 교과서 115페이지에 서술형 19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호의 길이가 8파이고요. 넓이가 20파이인 부채꼴 OAB가 있대요. 여기가 O고 여기를 A, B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부채꼴을 접어 만든 원뿔 모양의 용기는 이제 밑면의 둘레 길이가 호 AB의 길이와 같다. 이거는 뭐 당연하겠죠. 우리가 부채꼴 자체가 원뿔의 옆면이잖아요. 전개도를 살펴봤을 때. 그랬을 때 이제 이 용기의 부피를 구해라. 쉽게 말하면 지금 현재 원뿔의 부피를 구하라는 거겠죠. 이 왼쪽에 있는 부채꼴을 말았을 때 생기는 원뿔의 부피를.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부채꼴의 넓이가 20파이라고 줬고요. 호의 길이 요만큼이 지금 8파이라고 주어진 상태예요. 그럼 우리가 넓이를 주고 호의 길이를 줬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 쌤이 늘 부채꼴 이야기할 때 강조를 했었죠? 넓이랑 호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반지름을 알아낼 수 있다고요. 자, 우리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2분의 1에다가 R 곱하기 L. 여기서 R은 부채꼴의 반지름, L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식을 다시 써주면 20파이는 2분의 1에다가 R을 곱하고요, 8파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죠. 따라서 우리가 찾는 반지름은 일단 5가 될 수 있어요. 여기 5, 이 길이가 5네요. 자, 그러면 이제 부채꼴의 반지름을 알아냈잖아요. 그럼 우리가 뭘 알 수 있는 거냐면요, 여러분, 바로 원뿔의 모선을 알아내는 거예요. 우리가 원뿔의 겨냥도를 봤을 때 그 모선 부분 있죠? 걔를 쫙 펼쳐서 전개도에서 보면 뭐예요? 바로 부채꼴, 옆면인 부채꼴의 반지름이 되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우리가 궁금한 거는 원뿔의 부피이기 때문에 겨냥도를 한번 그려가지고 어떤 것들이 또 추가로 필요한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원뿔의 겨냥도는 이렇게 대충 그려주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왼쪽에서 구한 게 뭐냐면 요게 요 모선이 5라는 거고요. 요 밑에 요 둘레, 요 둘레가 8파이라고, 요거는 뭐 사실 주어지긴 했지만 어쨌든 요게 8파이라고 주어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원뿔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는 3분의 1에다가 밑면의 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해야 하기 때문에 밑면의 반지름과 높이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밑면의 반지름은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밑면의 둘레가 8파이라고 줬기 때문에 2파이R이 8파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쌤이 여기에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요거 2파이 r이 8, 아이고 죄송합니다. 2파이 r이 8파이인 거니까 우리 r은 바로 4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r이 조금 구별이 안 되니까 여기는 쌤이 R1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부채꼴의 반지름을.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지금 원뿔의 밑면의 반지름은 4란 걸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거는 이 높이, h라고 할까요? 이 높이. 이 높이를 알아내야 돼요. 근데 우리 이거 무슨 삼각형이죠? 직각 삼각형이죠. 다른 색으로. 요게 직각삼각형이란 말이에요. 요게. 그럼 이 직각삼각형을 한번 옆으로 따와가지고 그려볼까요? 여기 보시면 좀 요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요게 5인 거고요. 요게 우리가 궁금한 h고 요게 이제 밑면의 반지름 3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 사용해주면 우리 이게 얼마라고 바로 알죠? 네, 4라고. 죄송합니다. 여기가 4였네요. 그럼 피타고라스 사용해주면 여기가 3이라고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우리 이것도 직각삼각형 하나 외워주면 좋은 비율이죠. 3, 4, 5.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높이도 3이라고 우리가 구해낸 거예요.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3분의 1에다가 파이에 이제 R의 제곱이니까 4제곱 그리고 높이 3 이렇게. 그럼 요거 계산해주면 얼마가 되죠? 16파이. 그래서 우리가 찾는 정답은 얼마? 네, 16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뭐 크게 어렵진 않은 문제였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 번만 더 짚어보시고 혹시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주세요.